네, 오늘은 전국민 누구나 연평균 십칠만 원, 많게는 사십이만 원까지도 받을 수 있는 지원금 소식 준비했습니다. 그냥 지원금이 아니라 바로 교통비 지원금인데요. 요새 기름값 엄청 비싸죠? 그러다 보니 평소 자가용을 타고 다니던 분들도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는 기름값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분들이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즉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일부터 시행되는 전국민 교통비 지원금 연평균 십칠만 원 또는 최대 사십이만 원의 지원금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니어 전성시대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오늘 정보는 우리 시니어님들 뿐만 아니라 시니어님들의 자녀분들께도 꼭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니만큼 영상 끝까지 보시고 영상 공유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것은 바로 교통비 지원금인데요. 일명 알뜰교통카드입니다. 어? 나 이거 아는데? 원래 있었던 거잖아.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계신가요? 그런데 칠월 이십일일부터 싹 바뀌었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는 이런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휴대폰으로 이용 가능한 모바일 알뜰교통카드로 칠월 이십일일 목요일부터 전국 어디에서나 마일리지를 적립할 수 있다라고 말했는데요. 알뜰교통카드 이미 사용 중인 분들도 계시죠. 이천이십 년부터 도입되어 현재 전국에서 사용 가능하나 모바일 알뜰교통카드사별 사업 지역에 따라 마일리지를 적립할 수 있는 지역이 제한되어 이용에 큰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즉 전국이라곤 하지만 사실상 전국 사용이 불가능했던 거죠. 그런데 이게 칠월 이십일일 오늘부터 전국 어디에서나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 표를 보시면 더 자세히 아실 수가 있는데요. 기존에는 티머니페이가 가능한 지역이 따로 있고 모바일 캐시비가 가능한 지역이 따로 있고 원패스가 가능한 지역이 따로 있고 다 이렇게 따로따로 되어 있어서 이용하고 싶어도 현실적으로 불편함을 겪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칠월 이십일일부터는 카드사에 상관없이 전 지역에서 이용이 가능해졌으니까 내가 어느 곳으로 이동을 하든 어느 곳에서 살고 있든 상관없이 누구나 교통비 마일리지를 차곡차곡 쌓을 수 있다는 거죠. 단 일부 지역과 노선에서 제외되는 곳이 있는데요. 김해시 일부는 현재 제외되는 곳이 있고 광주광역시의 경우는 올해 안에 서비스될 예정이라고 하니 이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제도를 이용하는 이용자가 안타깝게도 전국에 약 사십만 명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저도 예전 영상에서 이 알뜰교통카드에 대해 알려드리는 방송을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전국에는 약 사십만 명 정도밖에 이용하는 분들이 없다는 거죠. 하지만 똑똑하게 알뜰교통카드를 잘 이용하고 계신 분들은 무려 일 년에 평균 십칠만 원의 교통비를 절약했다고 하는데요. 생돈 십칠만 원 나갈 걸 아낄 수 있었다는 거죠.
이건 평균이 그렇다는 얘기고 실제로 수도권에서 서울로 출퇴근하는 분의 경우 한 달에 약 삼만 오천 원씩 무려 연간 사십이만 원을 아꼈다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반드시 교통비 지원 받으시길 바랍니다. 안 그래도 기름값 올라서 힘든데 우리가 이 교통비 지원이라도 받으셔야죠. 자, 그렇다면 알뜰교통카드 마일리지는 어떻게 적립이 될까요? 그건 이렇습니다. 일 회 교통비가 이천 원 미만인 경우 일반 이백오십 원, 저소득층은 삼백오십 원이 적립됩니다. 일 회 교통비가 이천 원 이상 삼천 원 미만인 경우 일반 삼백오십 원, 저소득층 오백 원이 적립되며 일 회 교통비가 삼천 원 이상인 경우 일반 사백오십 원, 저소득 육백오십 원의 적립이 가능한데요. 즉, 저소득층을 위한 마일리지 상향 지원 제도로 만 십구 세 이상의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분들께서는 마일리지를 추가로 더 지급받을 수 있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적립받은 마일리지가 연평균 십칠만 원, 그리고 많이 받는 경우에 일 년에 무려 사십이만 원이나 된다는 겁니다. 이거 정말 꼭 신청해서 받으셔야 합니다. 누구는 사십이만 원씩 벌어가면서 대중교통 타는데 누구는 그냥 돈 날린다고 생각하면 억울하잖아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알뜰교통카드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스마트폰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모바일 캐시비 또는 원패스를 검색한 후 설치해주세요. 둘 중 원하시는 걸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회원 가입하시고 로그인하신 다음 선불형 교통카드를 발급받으시면 되는데요. 메뉴에 들어가서 발급된 카드 번호 열여섯 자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즉, 모바일 캐시비 또는 원패스 앱에서 지금 교통카드를 발급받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그 교통카드의 번호를 지금 확인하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 이번엔 알뜰교통카드 앱을 설치하셔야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에 들어가서 알뜰교통카드 앱을 설치하신 다음 조금 전에 발급했던 카드 번호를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알뜰교통카드로 교통비 받을 준비가 끝납니다. 이제 대중교통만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대중교통 승차를 위해 출발지에서 알뜰교통카드 앱을 실행하여 출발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 대중교통을 타고 나서 출발 버튼을 누르시면 안 됩니다. 대중교통을 타러 가기 전 출발지, 즉 집이든 회사든 그곳에서 출발 버튼을 누르고 출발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 대중교통을 탈 때 스마트폰을 단말기에 갖다 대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대중교통에서 내릴 때에도 스마트폰을 단말기에 갖다 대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알뜰교통카드 앱에서 도착 버튼을 누르셔야 하는데 이때에도 역시 도착지에 모두 도착하고 나서 누르셔야 합니다. 즉 집이든 회사든 이 목적지에 도착하고 나서 도착 버튼을 누르셔야 마일리지 적립이 된다는 것, 이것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증이 하나 생깁니다. 그럼 도대체 왜 출발하고 도착할 때 앱에서 버튼을 눌러야 하는 걸까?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알뜰교통카드의 마일리지 적립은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위해 걷거나 자전거로 이동한 거리만큼 마일리지를 적립해주는 겁니다. 즉 내가 출발지에서 대중교통 타는 곳까지의 이동한 거리, 그리고 대중교통에서 도착지까지 이동한 거리, 이 거리만큼 마일리지가 적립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꼭 출발, 도착 버튼을 제대로 눌러주셔야 하는 거죠. 즉 대중교통 타기 전후 걷거나 자전거를 타는 거리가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저는 환승 구간이 너무 길어서 환승할 때 많이 걷는데 그럼 이것도 적립되나요? 안타깝게도 환승 과정의 이동거리는 포함되지 않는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 알뜰교통카드 마일리지 적립에 조건이 있습니다. 우선 알뜰교통카드 앱은 만 십구 세 이상 회원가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알뜰교통카드만 사용하고 알뜰교통카드 앱을 이용하지 않으면 마일리지가 적립 및 지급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월 십오 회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출발 도착 버튼을 누른다고 해도 이게 한 달에 십오 회 이상이 되지 않으면 마일리지 적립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 평소에 대중교통을 꾸준히 이용하신다면 혜택을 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알뜰교통카드로 교통비 지원금 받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꼭 신청하셔서 마일리지로 교통비 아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